야.
뱀마다 달라요. 우리 어머니 손 한번
<laughs>
어머니 손 한번 올려볼까요?
안 할래, 이모 안 할래.
네. 자, 우리 친구들 가까이 오볼까요?
우재 우연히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친구가 알을 어떻게 먹는지 궁금하시죠? 입이 이렇게 받쳐져 있잖아요.
가까이.
요 입이요, 백육십 도로 확 벌려지면서요, 알을 한 번에 꿀꺽 하고 삼킵니다. <laughs> 자, 이 친구는 이렇게까지 보고, 자, 옆에 있는 친구 한번 볼까요?
볼파이톤이네.
오, 조심, 미안, 미안.
우연히 우연히는 볼.
미안, 미안, 우연아. 내려와, 내려와, 이제. 내려와, 내려와.
옆에 있는 친구는 우리 볼파이톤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와, 엄청
옛날에 클레오파트라가 팔이랑 목에 걸고 다녔던 친구가 이 친구예요. 근데 여기 껍질을 보시면요, 지금 허물을 벗다 말았죠, 그쵸? 그래서 허물 여기 다 벗은 이쪽만 살짝씩만 만져볼게요. 뱀 지갑 느낌일 거예요.
아빠, 아빠 진짜 잘이야.
응, 아빠는 우연아 엄청 잘하잖아. 우연 아빠 주머니에 뭐 놓지, 손 놓지 마. 주머니에 손 놓지 마세요. 정우야, 나.
네.
어.
뱀이 유리에서 그 잘 못 움직인다는 게 사실이에요?
모르겠어요. 자, 이 친구는 이렇게. 자, 옆에 있는 친구 한번 볼까요?
뱀이 유리 위에를 잘 못 움직인다고 알고 있어요.
머리 위에서 못 움직인다고요?
어.
네, 저거 그렇게 알고 있어요.
유리 위에서요? 네. 한번 해볼게요, 오늘. <laughs> 자, 이 친구는 leucistic ball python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랑 같은 친구예요.
<laughs>
백만 마리 중에 한 마리만 태어나는 희귀한 친구인데 볼이 공이잖아요. 겁을 먹으면 공처럼 몸을 만다고 해서 이름 볼파이톤인 거예요. 어, 벌써 꺼내자마자 공처럼 몸을 이렇게 말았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볼 거냐면 우리 친구 일로 와볼까요?
우연이 모자.
머리 위에
자, 맞아요.
우연이 동철 모자.
모자를 씌워줄 거예요. 예쁜 모자. 짠!
오.
브이.
옆에 뭐예요?
<laughs> 동철 부위가 좀 작아졌다.
<laughs> 귀가 달라졌어요.
<laughs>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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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먹지 마.
자, 우리 친구도 아빠 볼까요?
선생님이 다 잡아줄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아빠 볼게요.
그런데 머리 위에
우연히 하기 싫은 거 하지 마, 우연이는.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일로 와봐요. 선생님 잡아줄게요.
<laughs> 우연히 안 한다 하더만 다 해.
얘는 저번에 볼파이톤한테 물릴 뻔해가지고 그때부터
아, 그래서 무섭구나.
야, 우연이도 브이 한번 해보세요.
저번에
브이 안 할까요? 어, 안 해도 돼. 어, 우리 멋진 우연이. 괜찮아, 우연이.
볼파이톤 아니잖아.
음.
잘했어요.
아니, 뜬 거야. 아니야, 완전히 떴어. 어, 떴어.
근데 안, 안 움직이네, 계속.
자, 이 친구 이제 넣어주고, 자, 옆에 있는 친구는 무슨 색이에요?
초록색.
초록색이고 나무 위에 올라가 있죠. 그래서 이름이 green tree python이라고 하는 친구예요. 뭐라고요?
선생님 설명 들어보자.
맞아요. 이 친구는요, 귀찮음이 아주 아주 많아서요. 화장실에 갈 때도 꼬리만 살짝 내려서 똥이랑 오줌 싸는 친구예요. 그리고요, 항상 이렇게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데 움직이질 않아요. 여기 아니면 여기에만 있어요. 근데 얼굴 한번 볼까요? 얼굴 가까이에서 보시면 무섭게 생겼죠?
아니요.
어, 조금 사납게 생겼어요.
아닌데, 아닌데.
어. 이 친구가 사람을 조금 무서워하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렇게 눈으로 보고 여기까지 뱀 친구들을 만나봤고요. 이제부터 우리 도마뱀 친구를 만나볼 건데
뒤쪽으로 조금만 올까? 선생님 설명 다 하시게.
이 친구는요, 어, 선생님이 꺼내서 보여줄 건데 발톱이 너무 날카로워서 우리 친구 발톱은 절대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알겠죠?
선생님 주의사항을 잘 들어야 돼.
선생님 만져도 돼요?
자, 어, 등 한번 만져볼게요.
저희도 만져봐. 오, 까끌까끌해. 어, 까끌까끌해.
까끌까끌하죠?
뱀하고 달라.
어.
어.
아, 엄마 도마뱀은 괜찮아요?
우리 도마뱀 얘 새로 생겼어요. 옛날에
잘했어요. 근데 도마뱀 보시면요, 턱에 턱수염이 나 있죠?
어.
턱에 턱수염이 나 있죠? 그래서 턱수염 도마뱀이라고도 하는데 이 턱수염이요, 갑자기 시꺼매질 때가 있어요. 언제 시꺼매지냐면 얘가 화가 많이 날 때나, 맞아요. 화가 많이 날 때나 지금 혼자 있잖아요? 짝꿍을 찾고 싶을 때 갑자기 턱수염이 시꺼매진다고 합니다. 이 친구 이름 뭐라고요?
Bearded dragon.
맞아요. 잘했어요. 자, 옆에 있는 친구는 자, 옆에 있는 친구는 우리 정말 정말 유명한 목도리 도마뱀이에요.
비어드가 턱수염이야? 그래서 턱수염 도마뱀. 어, 목도리 도마뱀. 어, 조심.
목도리를 이렇게 감고 있다가 어떻게 펼치죠?
뒤로 조금만 이렇게 선생님이 꺼낼 수.
맞아요. 이렇게 펼쳐요. 근데 언제 펼치냐면 적을 위협하고 싶을 때 펼칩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람한테는 목도리 펼치는 모습 많이 보여주지 않는데 한번 그래도 시도는 한번 해볼게요.
오.
이렇게 머리 툭툭 치고 이 친구 오늘은요 기분이 좋은가 봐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펼치지 않네요.
안 펼친다.
어.
네, 근데 억지로 막 펼치게 하면요 이 친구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이 친구는 이렇게까지만 보고 옆에 악어처럼 생긴 도마뱀이 있어요.
뒤쪽으로 물러나야 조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생겼죠?
얘들 네 명만 있으면 되네.
악어 같죠? 이 친구 이름은요, Sudan plated lizard라고 하는 친구인데 등을 한번 만져볼게요.
Lizard.
자, 등 만져봐요. 등이 어때요?
오, 딱딱해요.
딱딱하죠?
딱딱해.
맞아요.
갑옷 같다.
악어, 맞아요. 그래서 갑옷도마뱀이라고도 불리는 친구예요.
갑옷 도마뱀이. 어허.
<laughs> 이 친구는 선생님이 아까 들어올 때 어디 어디 만지지 말라 그랬죠?
꼬리랑 머리.
그쵸? 근데 어떤 친구가 꼬리를 만지고 장난을 치다가 요만큼이 끊겼어요.
아, 꼬리가 새로 났나봐. 어.
맞아요. 그래서 도마뱀은 끊긴 꼬리를 다 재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죠. 그래서 요만큼 재생했는데 다시 자라날 때는 옛날처럼 예쁘게 자라나지 못해요. 그래서 이 꼬리를 뭐라고 부르냐면 재생꼬리라고 합니다.
어우.
뭐라고요?
재생꼬리.
재생꼬리.
맞아요. 그리고요, 이 친구 특징이 또 있어요. 눈 옆에 보시면 구멍이 하나 뚫려 있을 거예요. 그쵸?
쭈꾸멍? 귀?
음. 맞아요. 귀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지혜 똑똑하다. 도마뱀은요, 모든 도마뱀이 이렇게 귀에 구멍이 뻥 뚫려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죠?
음.
자, 이 친구는 이쯤에서 넣어주고, 자, 옆에 있는 친구 한번 볼까요?
유로 메세틱스 게리?
맞아요. Uromastyx 도마뱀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지금 밖에 너무 덥죠? 그쵸? 이렇게 더운 곳에 사는 이 친구는요, 등을 만져보면 굉장히 따뜻합니다. 등이 엄청 엄청 따뜻해요. 그쵸?
오, 열난다.
엄청 따뜻하죠? 그쵸?
열난다, 열난다. 열난다, 열난다.
어, 맞아요. 이 친구 겨울에 주머니 속에 넣고 다니면 좋겠죠? 그쵸? <laughs> 근데 이 친구는요, 뭐가 특이하냐면 꼬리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아하. 우재우현이 앞에 오세요.
꼬리 보이세요?
어.
보여요.
꼬리에 마치 가시가 난 것처럼 생겼다고 해서 가시꼬리 도마뱀이라고도 불리는 이 친구 이름은요, Uromastyx geri예요. 이름 엄청 어렵죠? 잘했어요. <laughs> 자, 이 친구 이쯤에서 넣어주고 옆에 있는 친구 한번 볼까요? 재밌죠?
네.
<laughs> 자, 이 친구 blue tongue skink라고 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우리 친구들을 보면요, 메롱메롱을 할 거예요. 그런데 혓바닥이 우리랑 색깔이 좀 달라요.
오, blue.
어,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Blue tongue.
이게 구리 아니에요?
그래서 이름이 blue tongue skink고요. 한번 등을 한번 만져볼까요?
근데 이게 철분이 아니라 구리로 된.
구리 같아요.
야, 로운이 만져보자.
오.
빨간색이 철분이고 파란색이 구리.
오, <laughs> 도마뱀은 근데 철분이나 구리로 만든 건 아니고요. 자, 이